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우와! 우와!
자, 육 학년. 자, 너희 이제 삼 단원 원기둥까지 이제 다 했고, 이제, 어, 사 단원 비례, 그, 사 단원 비율 그래프에 대해서 들어갔어. 그치? 비율 그래프는 좀 쉽기는 한데, 그래도 은근히 까다로운 문제들이 있거든. 그래서 약간 난이도 있는 문제들만 다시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 그 문제들 푸는 거 한번 이제 강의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강의 보실게요, 이제. 자, 그래서 요거 문제 이제 시작 한번 해볼게. 자, 오른쪽은 어느 마을의 학교별 학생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 이 마을의 학생은 팔백 명이고 초등학생 중 사십오 퍼센트는 여학생입니다. 초등학생 중 여학생 몇 명입니까? 얘들아, 이거는 두 번 계산해야 되는 거야. 어, 초등학생에서 그 안에 또 사십오 퍼센트가 여학생인 거거든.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몇 명인지 구하고 다시 또 여학생이 몇 명인지를 구해야 돼. 그래서 전체 팔백 명에다가 문제에서 준 초등학생이 지금 몇 퍼센트라고 줬어? 사십 퍼센트니까 얼마? 백분의 사십을 곱하고 다시 또 백분의 얼마? 사십오를 곱해서 두 번 계산해야 되는 문제인 거야. 알겠어? 야, 이거 반드시 나온다. 비율에서 약간 난이도 있는 문제로. 그래서 계산은 빨리빨리 해줘야지. 여기 이렇게 팔 되고 여기 영 빨리 지워주고 이로 나누면 오, 이로 나누면 이, 여기 오, 구, 사십오. 최대한 분모를 다 없애줘야지. 그랬더니 팔, 이, 구가 남았어. 그래서 어, 구, 어, 팔이 십육에다가 구를 곱하니까 구, 육에 오십사, 구, 일은 구, 그래서 몇 명? 백사십사 명이다. 초등학생이면서 여학생인 게 백사십사 명이다. 몇 번 계산해야 된다고? 두 번 계산해야 된다. 그 다음 문제도 요거랑 비슷한 문제야. 자, 요 문제도 보시면 윤석이네 학교 학생이 좋아하는 음악을 조사하여 나타낸 원그래프다. 전체 천이백 명이고 국악을 좋아하는 학생 중 육십오 퍼센트가 남자이다. 국악을 좋아하는 남자가 몇 명이냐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 천이백 명에다가 국악 여기 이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이십 곱하고 그 다음에 육십오 퍼센트 남자니까 백분의 육십오를 곱해주면 국악을 좋아하는 남자애가 나오겠지. 자, 약분, 약분.
약분하면 얘 오 되면서 여기 약분하니까 십삼 되네. 결국 십이와 십삼을 곱하면 답 나오니 안 나오니? 나오죠. 십이 곱하기 십삼 해보자. 그러면 이십육, 이십사, 아이고 십이 되겠죠. 그래서 육, 사, 일. 그래서 얘도 몇 명? 백사십육 명이 나온다. 자, 이해 가죠? 자, 그 다음 다른 유형의 문제 볼게. 어느 마을의 토지 이용도를 조사하여 나타낸 띠그래프입니다. 밭이 차지하는 비율이 산림이 차지하는 비율보다 십사 포인트 더 높다면 밭이 차지하는 건 얼마입니까? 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밭이 차지하는 게 산림, 산림을 어, 네모라고 놔볼게. 산림이 네모면 밭은 네모 플러스 십사다. 이렇게 놓을 수 있을까 없을까? 요렇게 놓고, 자, 밭과 산림의 합이 얼마인지를 먼저 구하시려면 전체가 백 퍼센트겠지. 그러면 여기 주택, 논, 기타를 더해서 빼. 그러면 밭과 산림만의 넓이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오지. 더하면 사십이고 이십이니까 다 더한 게 육십이야. 그럼 백에서 다 더한 육십을 빼니까 남는 게 몇이야? 사십인데 그게 바로 밭과 산림이거든. 그럼 밭은 네모 플러스 십사고 산림은 네모니까 이걸 다 더한 게 사십이다라고 놓을 수 있어 없어? 그럼 네모를 구하려면 먼저 이 십사를 처리를 해줘야지. 반대로 십사를 빼줬더니 얼마야? 이십육이 되고, 그러면 네모 더하기 네모가 이십육이므로 이로 나누면 네모는 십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지. 자, 근데 문제가 지금 뭘 구하라 그랬냐면 밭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산림은 십삼이 되는 거고 밭은 십삼에다 십사를 더한 얼마? 이십칠 퍼센트다. 이렇게 구해줘야 되는, 정신 바짝 차리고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도 요거랑 비슷한 문제로 또 준비해놨어. 또 봐. 지연이네 반 학생이 기르고 있는 생물을 조사한 띠그래프다. 지렁이를 기르고 있는 애들이 무당벌레 기르고 있는 애보다 십육 포인트가 더 낮아, 이번에는. 그럼 무당벌레 기르는 학생은 얼마냐라고 했는데, 그럼 무당벌레를 네모라고 놓고 지렁이가 무당벌레보다 십육 퍼센트가 낮으니까 네모 빼기 십육이라고 지렁이를 놓을 거야. 역시 다 더해서 백 퍼센트에서 빼줘야 무당벌레와 지렁이 합이 나오겠지, 그제? 그럼 백에서 개미 사슴벌레 더하면 일단 요거랑 요거 더하면 이십이가 되지. 이십이를 더하니까 육십, 어, 요것도 육십이 되면서 나머지 무당벌레와 지렁이 합이 사십 퍼센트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또 식 세우면 무당벌레랑 지렁이는 네모 빼기 십육을 더한 게 이번에도 사십이다 이거. 이번엔 반대로 빼서 십육을 빼서 사십이니까 반대로 십육을 어떻게 더해줘야지. 그러니까 얼마? 어... 오십육이 나왔지? 즉 뭐야? 이렇게 시, 네모 더하기 네모가 오십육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끝나버린 거야. 그치? 따라서 이걸 반으로 나누었더니 이십팔이 되면서 아하, 네모가 뭐다? 이십팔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그래서 무당벌레가 이십팔 퍼센트고 지렁이는 이십팔에서 십육을 뺀 십이 퍼센트다 이건데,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어? 무당벌레를 구하라 했을까? 아, 얘는 그냥 이십팔 퍼센트가 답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니 없니? 자, 그래서 요 문제도 비와 비율에서 약간 난이도 있는 문제로 나올 출제될 확률이 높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쓰레기가 요렇게 전체 요렇게 있을 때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띠그래프에 나타내고 싶다. 그럼 플라스틱 쓰레기는 몇 센티미터로 나타내어야 되느냐라는 거거든. 그러면 요런 문제는 바로 사십에다가 그 비율을 그 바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뭐야? 전체 쓰레기 양분의 그 플라스틱 쓰레기, 플라스틱 쓰레기를 그냥 바로 이렇게 계산해주면 몇 센치만큼이 필요한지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사십, 전체 사십이다. 그러면 전체 이걸 다 더해. 오천육백, 사천팔백, 삼천이백, 요걸 다 더하면 그냥 더하지 말고 요렇게 보면 이렇게 짝꿍들, 끝자리 짝꿍들 더해줘. 그럼 요거 더하면 칠천이 되고 여기는 팔천이 되면서 만오천에다가 요거 천까지 더하니까 전체가 만육천이 되거든. 그럼 만육천 분의 천사백을 바로 여기 전체 사십에다 곱하면 바로 몇 센치만큼이 필요한지를 알 수 있게 돼. 약분 신나게 해주시면 여기 또 약분 되면서 여기가 사 되면서 결국 어, 이분의 칠이 나오네. 이분의 칠은 어, 삼과 이분의 일이 되면서 삼 점 오 센티미터다라고까지도 갈 수 있어 없어? 어, 분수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삼과 이분의 일 센티미터 또는 삼 점 오 센티미터 둘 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전체 길이에다가 그 그, 그 부분, 전체 분의 그 부분을 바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해가니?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
자, 오른쪽 창민이네 학교 어린이 회장 선거에서 후조, 후보자별 득표율을 봤더니 지금 어, 요렇게 퍼센트가 나와 있고 희경이와 승기가 얻은 거, 희경, 승기가 얻은 표의 합이 천삼십오 표일 때 창민이가 얻은 표 몇 표냐라는 거거든. 지금 희경이랑 승기가 지금 몇 퍼센트냐면 이거 다 더해서 빼야 되네, 그지? 그러면 더하면 오십오 퍼센트니까 백에서 오십오 퍼센트를 빼면 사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거든. 그러면 즉 요 천삼십오는 사십오 퍼센트일 때 천삼십오가 나온다라고 할 수 있고, 창민이는 몇 표냐? 그럼 창민이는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십오 퍼센트일 때 얼마냐라고 비례식 세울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 이제 바로 좀 약분 숫자가 크니까 오로 나눠보자. 오, 구, 사십오. 얘는 이, 공, 칠, 이백칠이 되겠네. 또 구로 나눠줘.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어, 구, 삼, 이십칠에서 이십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배수관계 일이 이십오 되려면 얼마 곱해야 돼? 이십오 곱해야 되니까 얘도 얼마를 곱해주면 돼? 이십삼에다 이십오를 곱하면 창민이가 얻은 표를 알 수 있겠지. 이십삼 곱하기 이십오 해보자. 오, 삼, 십오, 오, 이십, 백십오, 이, 삼은 육, 이, 이는 사, 오, 칠, 오. 그래서 창민이는 오백칠십오 표를 얻었다라고 이렇게 비례식 이용해서 문제 풀어줄 수 있다. 어, 그래서 요렇게 몇 퍼센트일 때 얼마면 몇 퍼센트일 때 얼마냐라는 문제들은 반드시 비례식해서 풀어줘. 알았지? 그 다음 문제. 아, 여기 보시면 어느 학교 학생 수를 조사했는데 이 학교 학생이 몇 명이야? 육천오백 명일 때. 근데 이 마을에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더하면 고등학생보다 몇 명이 더 많냐? 그럼 이 퍼센트 가지고 몇 명인지 구하려면 이 전체 육천오백에다가 곱해주면 되지. 육천오백에다가 초등학생 먼저 구할까? 초등학생이 삼십오 퍼센트니까 초등학생은 육천오백 곱하기 백분의 삼십오다. 요렇게 해주셔야죠. 약분 약분 되면서 육십오 곱하기 삼십오, 오, 오, 이십오, 육, 오, 삼십, 삼십이, 삼, 오, 십오, 육, 삼, 십팔, 백구십오, 오, 칠, 이, 이천이백칠십오 명, 명이네. 그러면 중학생도 구하면 육천오백 곱하기 얼마? 백분의 삼십을 곱하자. 약분 바로 되면서 육십오 곱하기 삼십을 해주면 삼, 오, 십오, 육, 삼, 십팔, 천구백오십 명이 나오게 되네. 따라서 몇 명 더 많냐? 그러면 이천이백칠십오 명에서 천구백오십 명을 빼면 오, 이, 그 다음, 음, 삼, 그래서 몇 명? 삼백이십오 명이 더 많다라는 걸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겠지.
아, 그래서 어, 일단 요 문제 풀어보고 그 다음 문제 보시면 다음 초등학생 중에서 남학생과 여학생 몇 명? 그럼 초등학생을 일단 몇 명인지 구해야겠지. 그러면 육천오백 곱하기 백분의 삼십오 해서 계산을 하면 초등학생이 일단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바로 바로 남자 여자를 구해보자. 어, 왜냐면 여기 지금 초등학생의 남자와 여자의 비율이 나와 있으니까 바로 어, 남자는 백분의 오십육을 같이 곱해줘. 아까 했었지, 그제? 그래서 초등학생도 구하면서 남자도 같이 구해버릴게. 그러면 이제 약분하고, 아까 여기 또 이제 약분할게 오로 나누면 얘는 이십이 되고, 얘는 오로 나누면 여기가 칠이 돼. 오로 나누면 사가 되고, 얘는 오로 나누면 십삼이 되고, 얘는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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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되면서, 어, 어, 지금 십사에다가 칠에다가 십삼이 남았네, 그지? 그러면 십삼에다 칠을 곱하면 구십일이 돼. 거기다 십사를 곱하니 사, 일은 사, 구, 사, 삼십육, 일, 구 되면서 사, 칠, 십이. 그래서 남자는 천이백칠십사가 나오네. 여자 같은 경우도 역시 이런 식으로 육천오백 곱하기 일단 초등학생 백분의 삼십오 곱하고 여자 사십사 퍼센트니까 바로 백분의 사십사를 곱해줄게. 약분, 약분 되면서 역시 오로 나누면 칠, 오로 나누면 이십. 그 다음 오로 나누면 사, 오로 나누면 십삼. 사로 여기 바로 약분돼서 분모를 다 없앴다. 따라서 여기 칠십칠이 되니까 십삼에다가 칠십칠 곱하면 여자가 나오겠네. 칠삼, 이십일, 칠 일은 칠, 구십일. 또 여기도 구십일, 일, 영, 일, 영. 그래서 여자는 천일 명이다. 숫자가 좀 크긴 하지만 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두 번 계산해서 푼다는 거 기억해줘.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 자, 진호가 한 달 쓰는 용돈에 대한 얘기네. 어, 일단 저금한 돈이 삼천이다. 여기 저금한 게 삼천 원이다. 그러면 한 달 용돈은 전체를 구하는 거니까 퍼센트로 나타나면 몇 퍼센트가 돼? 백 퍼센트가 되지. 그러면 십오 퍼센트일 때 삼천 원이니까 백 퍼센트일 때 얼마냐? 아이고, 백 퍼센트 요 지울게. 백 퍼센트일 때는 얼마냐? 요렇게 비례식 세울 수 있겠지. 그지? 요거 약분할까? 오로 나누면 삼, 오로 나누면 육백. 그래서 약분하니까 일 대 이백까지 약분이 되네. 그래서 여기 백 배 늘어나니까 여기도 똑같이 곱하기 백 하면 이백 곱하기 백은 공 두 개 더 늘어나서 얼마가 된다? 이만 원이다. 라고 요렇게 비례식으로 계산하는 게 제일 편할 거야. 그치?
군것질 비용의 반을 줄여 학용품을 산다. 그러면 학용품 비율은 전체의 몇 퍼센트가 되느냐 이 얘기야. 군것질 비용의 반을 줄였다. 어, 그래서 학용품을 산다면, 자, 그러면 군것질 비용을 구해볼게. 일단 전체 용돈이 이만 원이잖아. 거기다가 군것질 비용이 지금은 이십 퍼센트라 그랬다면, 그러면 백분의 이십을 곱해보자. 그럼 군것질 값이 얼만지가 나오겠지? 군것질을 사천 원어치 한다라는 거야. 근데 반을 줄였다. 그 얘기는 이로 나눠봐. 그럼 군것질을 얼마만 하겠다는 거야? 이천 원만 하고 나머지 이천 원은 뭐를 사겠다는 거야? 학용품을 사겠다 이 얘기야. 그럼 다시 또 학용품이 또 지금 현재 얼마인지를 구해주자. 학용품은 또 이만 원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이십오를 곱하면 약분해서, 어, 이백 곱하기 이십오를 하니 오천 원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럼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아까 군것질에서 절반인 이천 원을 더 더해주니, 어, 학용품을 칠천 원어치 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학용품이 다시 전체 몇 퍼센트가 되냐? 그러면 전체가 어쨌든 이만 원 아니니 이만 원 분의 칠천 원 곱하기 이제 퍼센트 구하는 거니까 백을 해줘야겠지. 약분 신나게 해주세요. 약분, 약분. 그러면 결국 이와 칠십만 남아서 칠십의 반인 삼십오. 아하, 그래서 학용품이 몇 퍼센트가 된다? 삼십오 퍼센트가 된다. 요렇게 풀 수 있겠네. 요 문제 다시 한번 봐야 될 거야 아마. 그 다음 문제 보자. 다 어느 나라 신재생 에너지 종류별 발전량을 조사한 원그래프다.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에너지는 가장 낮은 비율을 차지하는 에너지의 몇 퍼센트냐, 몇 배냐라고 했는데 나눠야지 뭐, 그치? 수력이 가장 높지, 그치? 그러면 팔십이 점 육을 가장 낮은 게 지금 연료전지로 되어 있죠? 연료전지 영 점 이로 어떻게 나눠주면 몇 배인지 구할 수 있어, 없어? 퍼센트도 나누면 그냥 몇 배인지가 나오지, 그지? 팔십이 점 육을 영 점 이로 나누자. 그러면 사백십삼 배, 어이구야, 사백십삼 배나 어, 수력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 위에 원 그래프를 이십 센티미터 띠 그래프로 할 때 풍력은 아까 이 문제 풀었지? 이런 문제. 이십에다가 바로 풍력은 몇 센티미터냐? 풍력이 일 점 육 퍼센트거든. 그러면 일 점 육 퍼센트를 분수로 고치면 나누기 백을 해주는 거거든. 그러면 일 점 육 퍼센트를 어, 일 점 육 퍼센트에서 나누기 백을 하면 소수점 이렇게 두 칸이 가면서 영 점 영일육을 곱해주면 이제 이게 몇 센티미터인지가 나오는 거지. 어, 일 점 육 퍼센트를 분수로 고쳐서 이게 십분의 십육이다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해봐 얘들아. 우리 이십 퍼센트를 분수로 고치면 백분의 이십이 됐거든? 그치? 그러면 일 점 육 퍼센트 같은 경우는 얼마야? 백분의 일 점 육 그대로 올라가면서 여기다가 곱하기 십 해서 천분의 백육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영 점 영일육이라고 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그래서 요걸 계산해 주시면 십육 곱하기 이십이, 어, 삼십이, 삼백이십이 되면서 소수 몇 칸 가져야 돼? 세 칸 가져야겠지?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가니 얼만큼이 되겠어? 어, 영 점 삼이 센티미터만큼. 어, 얼마 거의 표시가 안 나지만 영 점 삼이 센티미터만큼, 어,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하니? 자, 조금 요것도 다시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 어느 과수원에서 수확한 과일 상자 수 사십 센티미터 띠그래프로 나타냈다. 배는 전체 몇 퍼센트냐? 이거는 뭐 그냥 어, 사과를 구해줘야겠다. 그치? 어, 사과가 이십 퍼, 이십 센티미터니까 전체 사십 센티미터 중에 이십 센티미터를 차지했으니까 이것도 퍼센트로 나타내면 요게 이분의 일이 되죠. 약분하니까. 그래서 오십 퍼센트라는 거를 사과를 구할 수가 있네. 그치? 절반이나 차지했잖아. 사십에서 이십이니까 절반이니까 오십 퍼센트. 그럼 배는 다 더해서 백에서 빼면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가 육십 퍼센트 다 더하니까 칠십오 퍼센트니까 백에서 빼면 몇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수확한 배가 오백 상자면 수확한 과일이 모두 얼마냐? 모두는 몇 퍼센트야? 백 퍼센트지? 그러면 배가 이십오 퍼센트니까 이십오일 때 오백 상자면 백 퍼센트일 때 얼마냐? 이렇게 비례식 세워주는 게 제일 쉽다 그랬어. 네 배 늘어났으니까 얘도 네 배 늘려서 오백 곱하기 사 해주니까 얼마? 이천 상자를 수확했다라는 거를 구할 수 있네. 이해가니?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 자, 그래서 이제 강의를 다 봤는데 그래도 이해 안 가거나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꼭 질문하래. 알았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오 단원 어, 정비례 반비례인데 정비례 반비례 거의 안 들어가고 앞부분만 살짝 들어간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거는 살짝 개념 부분만 다시 살펴보면 될 것 같아. 그거는 그렇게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거든. 그래서 강의는 이제 이거로 이제 끝날 것 같다. 자, 그래서 이제 경시대회까지 이제 한, 어, 딱 한 뭐 오 일 정도 이제 남은 거거든. 그래서 오 일 동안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해보자. 그래서 선생님 강의 이제 계속, 어, 봐주면 그래도 되게 많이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할게. 자, 바이바이.